안녕하세요, 박하입니다. 이번은 한섭 가챠 영상이에요. 이번 가챠는 Whip the Wimp Girl입니다. 먼저 제물을 바칩시다. 금공은 계속하도록 할게요. 무공. 제물을 바치는 건데 벌써 사성이 뜨면 곤란한데요. 무공 1개.
これも何かの縁だし。
레이코 뉴카드.
よろし。
아티 이벤이 끝나면 모모전 월림인데 다들 준비하셨나요? 꼭 원하시는 칭호 얻으시길 바랍니다.
これって、もしかして。
깔끔하게 제물을 바쳤습니다. 저의 목표는 올크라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천장 안 치길 라고 말하면 또 천장 치겠죠? 이번엔 반대로 천장 치겠습니다. 10연은 금공 국룰인 거 다들 아시죠? 20연도 금공 국룰이죠.
あいつ、まだと。
쭉 금공이었습니다.
これ、バレンタインのお返し。
ちょっと黙っててもらっていい？
첫 무공. 과연 픽업이 나왔을지. 무공 2개.
やっぱり、 あんちゃんはすごいな。
코안에 픽업 떴습니다. 안도 데려와.
それが一番いいやんのにって思うな。
진짜 데려와줬네요. 코안에 사랑해. 이렇게 안픽업까지 빨리 뽑았네요. 토우야, 너만 와주면 된다. 그리고 앞으로도 한섭 영상 종종 가지고 올 것 같습니다. 이러다 진짜 천장 치겠는데요.
もう一回。
토우야, 너만 오면 된다. 드디어 무공. 무공 2개.
二人とも、頑張ってるみたい。
저번 그 일섭 중복 호나미. 호나미 뉴카드 떴습니다. 왔을 거라 믿고 있어.
カッパさんが好きな。
는 아니네요. 무카 뉴카드.
いい時の食べ物よ。
제발 천장 좀 안 치고 싶어. 한 번쯤은 비틱하는 영상도 올라가야지.
맞지? 아, 쓸 거야. 무공 한 개. 진짜 토우얀 아, 천장 안 치고 싶어.
それが一番。
おや
제발 나와줘.
あいつらは俺たちの歌でぶっ
今の俺の覚悟を聞いてください。
진짜 나오긴 했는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심지어 픽들이네요. 괜찮아요. 음표 먹고 좋죠. 무공. 무공 한 개. 이번에도 픽들이지? 기대할 게 아니라고 말해줘.
やっぱり、あんちゃんはすごいな。
코안의 픽업. 코안에가 나와주네요. 음표 많아지겠네요. 또 무공. 무공이 잘 뜨네요. 과연 이번에는 나와줄 것인가. 무공 한 개. 안 픽업도 떴습니다. 여기서 토우야 안 나오면 천장 찍고 레드 헤어 해제해줘야겠네요. 무공. 무공은 잘 뜨는데 토우야만 안 오네요. 무공 한 개. 이번에 영상 미뤄둔 게 좀 있어서 짤막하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에문 유카드. 이대로 쭉 금공이었습니다. 결국 이번 영상도 천장 인증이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시다.
だから俺も気持ちを押し隠した。
다시 만날 날까지.